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성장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방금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소리를 꺼놓고 녹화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럴 수가. 원래 평소엔 항상 확인을 하고 올리는데 오늘은 영상 녹화가 너무 잘 돼가지고 솔직히 너무 기분이 <laughs> 좋아가지고 잘 됐다 말해서 그냥 올렸거든요. 근데 마이크 소리 녹화가 꺼져 있는 상태였던 거죠. 이런 실수를. 그래서 실컷 떠들고 한 세네 번 녹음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지금 다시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힘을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일단 오늘 제가 영상을 튼 이유는 김올리브님께서 종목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 김올리브님께서 혓바닥 또 꼬이는 거 봐요. 네, 김올리브님께서 안녕하세요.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하셨어요. 네, 저 잘 보냈습니다. 아주 진짜 정말 푹 쉬었어요. 네, 이런 휴일이 따로 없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 분석해주신 종목들은 잘 보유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파이팅! 네, 그리고 어제 초록뱀을 2,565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단기 중기까지도 가져가도 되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것 같고요. 네, 제가 요즘 즐겨보는 결혼 작사 드라마, 앞으로 예정인 방탄소녀 드라마, 펜트하우스 시즌 2, 3, 문영남 작가 드라마 등등 호재가 많아서요. 근데 유통 주식이 100%인데 이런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라고 문의를 주셔가지고, 네, 처음에 그냥 댓글로 답변을 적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영상을 찍어야겠더라고요. 예, 초록뱀은 뭔가 이슈가 좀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지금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너무 또 항상 제가 하는, 저는 항상 그 홈페이지에 꼭 들어가 보거든요. 왜냐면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 회사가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 주주들 혹은 자기 회사에 대한 애착이 있는지가 조금 저는 거기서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거는 돈을 좀 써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홈페이지를 꾸미려면. 그리고 그 안에 내용들에 따라서 정말 얼마나 애착이 있는지가 좀 보여지더라고요. 정말 막, 근데 제가 폐기물 관련주 할 때 그냥 들어갔는데 내용이 없어요. 폐기물 관련주인데 폐기물에 관한 내용이 하나도 없는 회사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데는 정말 세세하게 막 공정부터 시작해서 뭐 그 기계 설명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유통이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정말 친절하고 세세하게 잘 나와 있는 회사들이 있었거든요. 그게 정말 차이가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홈페이지에 꼭 들어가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록뱀비도 너무 궁금해서 들어가 보려고 봤더니만 12시가 지나가면 초기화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12시 지나면 들어가 볼게요. 아까 올렸던 영상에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12시가 넘어서 다시 클릭을 했는데도 네, 되지가 않네요. 이거는 이 데이터 전송량의 문제라기보단 이 회사에서 지금 홈페이지 관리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회사에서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홈페이지는 좀 아쉽게 됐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초록뱀 펜트하우스, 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넷플릭스 협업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재평가를 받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또 TV 조선에서 방금, 네, 김올리브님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아요. 결혼 작사 이혼 작곡, 네, 요거요. 네, 요거 또 지금 같이, 네, 넷플릭스 동시에 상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그래서 계약금을 보시면 전년도 매출액 대비 23% 수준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 또 유명하신 임성한 작가님 계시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네, 빅히트 관련된 드라마도 있지만, 예, 이번 주에 상영을 시작하는 펜트하우스 시즌2가 있죠. 시즌2. 저 이거 정말 진짜 막장이다 이러면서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네, 2도 기대됩니다. 3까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런 것처럼 이제 이런 드라마 제작사들 같은 경우들은, 네, 아무래도 넷플릭스나 뭐 디즈니 플러스 같은 회사들과 손을, 네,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 일단 좋은 작가님들과 함께 좋은 드라마를 꼭 잘 하셔가지고 또 저희가 얘기하는 그 K 드라마, 네, 요런 것들 꼭 되어주시기를, 네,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차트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 방금 얘기해 주셨던 그 비율 100%인 거. 네, 솔직히 이거는 막 여쭤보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단테님께도 여쭤보고, 네, 김사부팀께도 여쭤봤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다 들었는데 단테님은 조금 뭐 조심은 해야겠는데 별로 상관없지 않냐, 약간 요런 느낌, 제가 느꼈을 때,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요. 김사부팀의 주원사부 같은 경우는 그 얘기 들으시더니 아, 한번 이렇게 보시더라고. 그러더니 나는 패스 이러시더라고요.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본인의 매매 포지션과 본인이 결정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네, 어떻게 내가 요거를 대응할 건지에 따른 것 같아요. 네, 저는 조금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 왜냐하면 전문가마다 약간 생각이 다른 부분들은, 네, 저도 조금 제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딱 봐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그 초록뱀 같은 경우는 일단 이걸 많이 추가 상장을 많이, 그러니까 유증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꼭, 예, 유증이 언제 있는지 요런 것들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때 제가 말씀해드린 증시 갤린더 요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면서, 예, 이게 유상증자가 언제 있나 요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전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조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또 한번 팁을 한번 드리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번에 또 봐야 될 거는 제가 또 차트를 분석을 해봐야겠죠. 네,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보면 좀 정신이 없으니까 월봉상으로 보면 굉장히 저점에 있다라고 얘기해줬어요, 단테님께서. 그래서 이 차트 저점이니까 좀 앞으로 가지 않겠, 약간 갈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셨거든요. 그래서 좀 초록뱀은 전 좋게 봤고, 왜냐면 최근에 요렇게 거래량 터트리는 면서 2020년, 2021년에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누군가가 개입을 한 게 딱 보이잖아요. 이때는 그런 흐름이 없는데 여태 역사적인 거래량인 거죠. 여태 초록뱀이 상장된 이래에 이렇게 많이 거래량 터진 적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2020년에 호재거리를 생각해보면, 네, 빅히튼 관련주, 그리고 드라마들, 네, 뭐 알함브라의 궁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드라마들에 관한 것들이 조금 이제 회사의 모멘텀이 좀 재료가 좋아진다라고 누군가 들었거나, 예, 했기 때문에 누군가가 들어와서 돈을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초록뱀은 저점에 있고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봉상에서요. 그래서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일봉으로 넘어가면 거래량이 많이 터진 2020년과 2021년을 기준으로 볼게요. 네, 앞전에는 이제 월봉으로 좀 봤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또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일단 저희가 뭘 해야 되죠? 추세선을 항상 그어봐야 되죠. 그래서 추세선을 요렇게로 한번 그어볼게요. 요렇게로 한번 그어보면, 네, 여기 코로나 때 한번 확실히 한번 바닥을 찍고 나서, 네, 오, 여기서 보시면 매물 여기 앞에 거래량 터트리고 쭉 빠졌잖아요. 그리고 올라갈 때 거래량 쫙 터트리면서 올라갔고 좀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거래량을 많이 터트리면서 쫙 올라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게 전 쌍봉인가 했는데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이러면 그냥 세력들이 물량을 잡고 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뺀 거예요. 여기 아마 개미가 많이 탔나 봐요. 아무래도 뭐 빅히튼 관련이다 뭐다 해서 이거는 개미리 듣기도 빅히트 관련이면 나도 타야지 라고 솔직히 전 생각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탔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미가 많이 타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네, 물량을 잡아놓고 쭉 빼죠. 그러면 이제 못 버티는 개미들은 다 토해낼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것들도 또 다시 받아먹는 과정들이, 일련의 과정들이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최근에 요때 거래량 터트리면서 장악을 조금 해줬죠. 이 앞에 있는 물량들을 다 먹은 거죠. 여기가 어떻게 보면 매물대가 형성이 된 건데 박스권이, 요 박스권을 거래량 터트리면서 잡아먹으면서 올라가고 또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이 박스권이 여기서만 있는 게 아니고 요 조금 더 앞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왜냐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질 때, 그러니까 밥그릇 형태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밥그릇 형태잖아요. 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여기가 3번 자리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여기서 봤을 때 요 앞에 매물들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요만큼이요. 한 이 정도? 요 앞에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요렇게. 그리고 요 위에도 지금 매물대가 있고요. 만약에 더 앞으로 솔직히 가보면 좀 더 여기 앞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역시나. 네, 여기 매물대. 그래서 요런 매물대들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근데 그 위에도 이제 매물대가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러면 이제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되는 게, 세력들이 정말 많은 돈을 써서 정말 여기 있잖아요. 최고라고 써여있는 2750원까지 세력들이 올릴 건가라는 거에 대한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또 이 많은 매물대들을 다 먹으면서 또 세력들이 돈을 써서, 예, 이거를 다 받아먹고 올릴 정도의 뭔가 정말 재료가 되나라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에 따른 게 지금 앞으로 드라마, 빅히트 관련인 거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좀 팩트체크 같이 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방금 그었던 추세선 다시 한번 그거 보면 지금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일단은 초록뱀 같은 경우는 우상향 추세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짧게 보면 요렇게 추세선도 그어볼 수 있는 거죠. 최근으로만 봤을 때는요. 그리고 요새 조금 많이 보이는 패턴인데요. 이렇게 한번 추세가 빵 났어요. 2020년에 장이 좋았었으니까 그때 추세가 한번 확 나고, 예, 약간 뭐 연말이나 이럴 때부터 조금 조정이 들어오고요. 보통 이렇게 장기 이평선에서 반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장기 이평선 224일선이나 448일선 요 사이나 요쯤에서 반등이 나오고 조금 횡보를 하다가 요 박스권대를 뚫어 올리는 패턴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초록뱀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또 뭔가, 근데 보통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은, 예, 세력들이 더 올릴 거라는 약간의 의지? 약간 요런 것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 예를 들어 뭐 저는 약간 물론 너무 큰 종목이지만 이렇게 카카오만 봐도 이렇게 쭉 엄청 올렸다가 여기서 막 횡보를 하는 거예요. 물론 카카오가 224일선까지 떨어지진 않았지만 요런 식으로 네, 112일선이나 네, 이렇게 15일선 이런 식으로 뭔가 요런 것들을 좀 타다가 다시 예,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는 네, 요런 형태들도 솔직히 예를 든 거예요. 카카오 같은 패턴들이 좀 저는 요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조금 눈여겨보면 좋지 않나. 뭐 예를 들어 역사적인 신고가 패턴이었던 GST, 제가 좋아하는 GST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것도 여기서 이거는 신고가 패턴이기도 해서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신고가 패턴을 찍고요. 이렇게 224일선에서 계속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여기 라인만 닿으면 올라가고 닿으면 올라가고를 반복하다가 다시 이렇게 예, 지금 주가를 조금 끌어올리는 형태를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초록뱀도 저는 조금 그런 형태로 봐져요. 근데 보통 저렇게 되는 회사들을 보면 모멘텀이 있거나 재료가 좋은 회사들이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아까 말씀해 주신 이 비율에 따라서 라기보단요. 물론 저 마음 깊은 곳에 아, 비율이 100%니까 유통주식을 100%를 돌리니까 위험할 수 있어 라는 걸 항상 깔아두되, 예, 근데 차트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거를 뭐 중장기로 가져갈 게 아니시잖아요. 예, 약간 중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뭐 단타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뭐 스윙이나 약간 단기 스윙 정도로 보신다고 하면, 네, 만약에 중기까지 간다고 해도 이 추세만 깨지 않으면, 예, 초록뱀은 괜찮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 위에서 좀 사셨잖아요. 지금, 예, 엊그저께 사셨으면 아마 요쯤이실 것 같은데, 예, 250, 아, 2565원이니까 한 요쯤이잖아요. 여기서 봤을 때는 이게 만약에 내려왔다 간다 해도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일단 얘는 우상향 추세인 거고요. 그죠? 그리고 얘가 이 두 번째 추세만 솔직히 이까지 빠졌다가 간다고 해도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초록뱀은 우상향 추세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그것만 체크를 해주신다고 해도 괜찮지 않나, 괜찮은 전략을 짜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일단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또 두 번째로 저희가 아까 방금 봤던 매물대는 체크가 됐죠. 예, 그 매물대를 또 체크를 했으니까 지지를 한번 그어볼까요? 지지는 예, 간단하죠. 이렇게 캔들이 많이 부딪히는 자리, 지켜주려고 애쓰는 부위들을 그어보면 되더라고요. 네, 요런 식으로 아주 많이 그어봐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네.
요 정도를 자꾸 지켜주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 보시면 요만큼의, 어떻게 보면 지금 추세선 지지저항선 그거 보니까 요만큼의 요거는 내가 웬만하면 깨지 않을 거야 라는 의지가 조금 보이잖아요. 이제 요렇게 U자로 올라갈 거야 라는 느낌이 전 보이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익절 라인도 한번 잡아보고 손절 라인 진짜 칼같이 지키셔가지고 잘 대응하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손절 라인은 그럼 어디로 잡을 거냐? 넉넉하게 잡으실 거면 솔직히 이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를 잡으시면 좋긴 한데 그러면 조금 많이 멀어요. 네, 조금 많이 멀긴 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조금 멀어도 어쨌든 우상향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괜찮지 않나. 근데 만약에 추세가 깨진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되게 짧게 여기 두 번째 양봉 있잖아요. 여기 가기 전에 두 번째 양봉의 시가를 잡아서 2374원 정도 잡아서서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낫고요. 얘가 만약에 내일 뭐 양봉이 뜬다 그러면 완전 thank you죠. 그러면 요 정도, 네, 오늘 시가 잡으셔서 그냥 대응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내일 만약에 음봉이 뜬다 그러면 조금, 예, 손절가가 조금 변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조금, 네, 우상향 추세를 생각하신다면 조금 잘 조절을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익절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 했을 때 솔직히 저는 그럼 여기 요날, 네, 요날 좀 약간 거래량 많이 터진 요날 시가를 잡을 것 같거든요. 요날요. 9월 9일 날. 근데 요날이 그럼 지금 근데 딱 그럼 딱 그거 보니까 요날이에요. 네, 2543원 딱 요 부위거든요. 그쵸? 요 앞에 여기 시가랑 여기 시가랑 지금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잡을까 했는데 요거는 이미 넘어섰으니까 더 올라가야겠죠? 익절이니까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거래량이 터진, 네, 2,700원 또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좀 빠진 음봉에, 네, 음봉 위에 꼬리까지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조금 캔들이 많이 부딪히는 자리니까 이쯤이 아마 매물대가 형성이 됐을 거예요. 여기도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요렇게도 이제 좀 잡아보시면 아주 촘촘하게 조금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익절가를 조금 예, 분할 매도가 중요하니까요. 분할 매도를 여기 위에다 한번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걸어 놓는 것도 정답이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떨까요? 이렇게 되면 좀 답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조금 꿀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 드리자고 하면, 제가 아까 막 요새 또 이것저것 좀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 초록뱀 같은 경우는 요게 조금 패턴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보시면 초록뱀은 여기 보세요. 외국인이랑 기관계가 사고 개인이 팔면 양봉이고요. 네, 외인인가 기관계가 팔잖아요. 그러면서 개인이 사요. 그럼 음봉이에요. 너무 신기하죠? 근데 약간 요런 패턴이더라고. 거의 계속이요. 그래서 1월 22일 날 보시잖아요. 1월 22일 날 완전 장대 양봉 떴잖아요. 이날 개인이 다 팔고요. 네, 외국인과 기관계가 다 샀거든요. 그랬더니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약간 단타하실 때나, 예, 이 초록뱀에 일단 저는 초록뱀으로만 이거를 체크를 하게 돼가지고 초록뱀에 관한 것만인데 초록뱀에 관한 것만 이 투자별 종목별 투자자를 조금 활용을 해보시면 익절을 하실 때 양봉이 뜨는 날 익절하시면 조금 더 높게 걸어도 조금 익절할 때 조금 더 드실 수 있지 않나. 아니면 요런 꼬리에 또, 예, 익절을 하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음봉이 떨어지는 날, 그러니까 개인이 많이 사는 날, 음봉이 떨어지는 날 조금 더 다시 추가 매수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패턴을 조금 잘 이용하시면, 활용을 하시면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더라고요. 네, 초록뱀은 조금 그게 조금 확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다른 것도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초록뱀을 되게 열심히 파헤쳐 보다 보니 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어떻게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 이게 지금 제가 조금 졸려요, 지금. 그래서 약간 여기서 지금 실수를 하긴 했는데 그냥 애교로 봐주세요. 네. <laughs> 아, 근데 너무, 너무, 네. 고생하셨고요. 네, 아주 밤늦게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고, 또 행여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네가 얘기한 거 틀렸어 이런 거 있으시면 꼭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